안녕하세요, 공성포탄 형. 라코타예요. 같이 만나자마자 서로가 통하는 부분이 있다고 느껴져서 순식간에 친해졌다고 생각해요. 처음 만날 때부터 이야기가 되게 잘 통했으니까요. 그때 영화도 보고 집으로 돌아갈 때도 언제나 게임 쪽 일을 준비 중이다, 하고 계신다 얘기를 들었었는데 이번에 취업하게 되었다고 좋은 소식 전해주셔서 정말 기뻤습니다. 앞으로 가시는 길도 꽃길만 가득하길 바라고 좋은 게임, 좋은 건강, 마음, 실력으로 재밌게 만들어주세요. 제가 꼭 재밌게 즐길게요. 그럼 <laughs> 지금까지 라코타였습니다. 취업 축하드려요.
하, 공포게이야. 회사 취직했다며? 축하한다. 아쉽게도 지금 우리가 잠깐 다른 길을 걷지만 너는 그래도 계속 내 친구라는 거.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너를 응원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기 바래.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고 나중에 또 연락할게. 그럼 다음에 보자고. Adiós!
안녕하세요. 김나리입니다. 공성포탄님 그동안 활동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더 높은 곳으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결정하신 점에 후회가 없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요. 저희가 참 재밌는 추억이 많았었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뭐 지스타라든지 아니면은 대표적으로 이제 뭐 건슈팅 레인지, 그 슈팅 레인지 같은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참 이런저런 추억이 너무 많은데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도 언제나 같이 활동할 수 있으면, 어차피 활동할 거지만 <laughs> 그래도 솔직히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데 다른 분들도 있으니까 좀 축약해서 앞으로 가는 더 높은 길에 제가 너무 기대를 하고 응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의 멋진 활동들 그리고 멋진 게임들, 앞으로의 꾸준히 저희 이어질 그 인연들 다 기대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화이팅!
시온님께서는 글로 적어주신 관계로 제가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공성폭탄님, 게임회사 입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19년 전역 후 공폭님과 만난 지 어느덧 5년이라는 세월이 다 되어갑니다. 그때만 해도 서로 베데스다 게임에 푹 빠져 다양한 영상을 연구하며 업로드하였는데 지금은 저희 모두가 이전보다 더 나아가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게 되었으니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특히 공폭님은 그동안 바라셨던 꿈을 이루신 것 같아 진심으로 존경스럽습니다. 2022년 MCN 가입을 권유드렸을 때 제가 무리한 제안을 드린 것이 아닌지 망설여지기도 했었지만 지금은 이렇게 롤큐에 들어오셔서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것은 물론 여러 스트리머, 크리에이터 분들과 좋은 인연을 만드셨으니 결과적으로 정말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근 발생했던 안타까운 사건도 전혀 동요치 않고 오히려 선행을 하셨던 공폭님의 행동을 보고 앞으로 무슨 일이 닥쳐올지라도 꿋꿋이 이겨내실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저를 포함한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언제 어디서나 공폭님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할 것이니 앞으로 게임 회사에서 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헬리르입니다. 입사 축하 기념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봅니다. 항상 깊고 어두운 곳에 가주로 열심히 활동하시느라 고생하셨고 항상 가시는 길이 안전하며 적게 일하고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
다른 세계의 어두운 곳에서도 항상 지켜본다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방송과 영상 하시느라 고생하시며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성포탄님. 누구게요? 다모입니다. 아하하. <laughs> 아유, 원하는 회사에 취직했다는 소식을 제가 인스타로 먼저 받았는데, 아유, 갑자기 누가 와가지고 영상 좀 찍어줘 이래가지고 영상 편지 남기고요. 공적으로도 그렇고 사적으로도 그렇고 많이 만나서 놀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먼저 취직해버리시니까 부럽기도 하고 새삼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laughs> 아유, 축하드리고 저희 또 따로 만나서 술 한잔 해야죠. 저는 시간이 많거든요. 지금 무직백수에 군대 준비하고 있어서. 그러니까 <laughs> 공서님만 시간 내주시면, 네, 불러주시면 제가 언제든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와.
내가 얼마나 당신을 바래와. 다음번에는 와인 한잔 합시다. 축하합니다. 예. 앞으로 하는 일 전부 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 다키스트 던전! 예, 다키스트 던전. 컨텐츠도 승승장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근데 다음번에 술 같이 마시는 건 맞죠? 와인 사주기로 했잖아. 어? 아유, 이 양반이 뭐 사주기로 했는데 뭐 나한테 뭐 씨, 이러고 있어. 아유, 진짜 씨. 이러려고. 아유.
공성폭탄님 잘 취업해서 좋은 인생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이제 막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조금 지금 막는 건 조금 유튜브에서 손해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지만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을 가시는 거기 때문에 제발 멋있게, 그리고 우리 지금 대한민국에서 게임 산업이 굉장히 뭔가 DM에 좀 많이 묻어있고 문제들이 많잖아요. 본인이 그 곳에 가셔서 정화시켜 주길 바랍니다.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준이 화이팅!
안녕한가, 나다. 이렇게 약간 깜짝 서프라이즈로 준비를 했는데 잘 받았을지 모르겠다. 그냥 23년도 아니지 22년도부터 23년 이제 24년이 됐는데 정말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아. 너랑 일본 여행도 가고 버닝비버도 가고 지스타도 가고 참 많은 일이 있었지. 앞으로도 우리 우정 변치 말고 끝까지 이어갔으면 좋겠어. 다만 우리는 서로의 꿈을 향해 더욱 열심히 나아가고 또 서로서로. 야, 찍다 보니까 지루해 인마. 야, 그냥 같이 지스타도 다 내년에 가고 버닝비버 또 가고 일본 여행도 가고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자. 야, 그냥 놀자 인마. 야, 축하한다. 나중에 밥이나 한번 사라. 야, 부자다. 회사원 좋겠다. 야, 나도 회사 가고 있네. 뭐 아무튼 앞으로 재미있는 게임 회사 잘 다니고 또 이제 행사 같은 거 있으면 항상 같이 놀러가는 그런 친구가 되자고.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너의 해가 되기를 바래. 모든 일 잘 풀리고 너가 재밌는 게임 만들어서 내가 꼭 리뷰할 테니까 재밌는 게임 나오면은 꼭 연락 줘. 아듀!